이거부터 먹어볼게요. <laughs> 저는 이것이 훨씬 좋고요. 이게 더 좋을 것이에요. 확신합니다. 안녕하세요. 꽃마 MD 정유진이라고 합니다. 마다 토마토가 더 맛있겠죠. 왜냐면 <laughs> 더 맛있겠죠, 아무래도. 왜냐면 일부러 살짝 데쳐서 통째로 제조 공정에 의해서 싹 갈아버린 거랑 또 집에서 선별 안 된 토마토를 씻어서 가는 거랑 좀 다를 것 같긴 해요, 확실히. <laughs> 이거부터 먹어볼게요. 그리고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직접 이렇게 갈아서 그런지 입으로 한꺼번에 와라라 하고 들어오고요. 식감은 저는 이것이 훨씬 좋고요. 깔끔하니까. 안 좋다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집에서 갈아 먹을 때 보통 다 이렇게 갈아 드시잖아요. 그래서 안 좋은 건 아닌데 훨씬 깔끔하고 단맛도 훨씬 더 강하게 입으로 좀 목구멍으로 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게 훨씬 깔끔하긴 하네요. 이거는 물어볼 것도 없어요. 이게 더 좋을 것이에요. 확신합니다. 네, 손모가지를 건다. 네.
확인하러 가보시죠.
알겠습니다. 마니님, 네. 이게 토마토 A.
네.
저기
이게 A죠.
네.
색깔부터가 완전 다르네요. 질감도 완전 다르고.
맞아요. 드셔보셔.
A는 일단 상큼하고 되게 부드럽게 넘어가요. 이건 약간 직접 간 그런 느낌이요. 토마토의 향이 확 나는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A.
A. 도희님, 요것은
오. 일단 저는 B요.
반응! 그걸 뭘 물어, 당연히 이거지. 내 손모가지를 건다. B요?
네.
오. 이유는?
직접 간 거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리고 씹는 감이 있어가지고 좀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B.
뭔가 토마토 본연 맛은 이건데 이게 뭔가 갈려진 게 더 고와서 더 먹기 편한 것 같아.
B? B가 더 먹기 얘가 A.
얘가 B인가? 먹기 A가 더 편한 것 같아.
아, B가 아니라 <laughs> A가 더 좋다.
A. <laughs> 이건 엄마가 해주는 맛이야.
얘기해야 돼요?
네. 어떤 느낌?
이거는 이게 A, B는 약간 좀 걸쭉해서 목 넘김이 조금 불편한 것 같고 A는 좀 깔끔하고요.
네.
좀 부드럽고 더 진한 것 같은데?
아, 영수님 말처럼 얘는 알갱이에 있어서 알갱이 있는 대로 얘도 괜찮고 얘는 조금 더 맛이 진하고 목 넘김이 더 부드럽긴 하고 근데 알갱이 있는 거는 있는 대로 괜찮아요.
그렇다면 현웅님의 선택은?
저는 두 개 다 괜찮은 것 같은데요.
맛있다. 얘는 좀 상큼하고 개운하고 건강한 맛.
그렇다면 희숙님의 선택은? 저는
처음 출시하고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처음 먹는
아, 진짜요?
나 당황스러웠어.
네, 뭐예요?
나는 뭐 안 먹어본 거였거든? 근데 선택하라니까 아우, 당황스럽긴 한데.
응. 아, 안 드셔보셨구나.
안 먹어봤어. 그냥 부담 없이 그냥 먹기는 이게 더 나을 것 같아. 그렇다고 우리가 매일 갈고 다닐 순 없잖아.
맞아요. 하나씩 아침마다 이렇게 갈 수는 없으니까.
어? 갈 순 없잖아. 수시로 먹게 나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물어본다고 이러실까 봐 좀 토마토 사와서 많이 버려본 사람의 경험이야.
나는 경우가 있긴 한데 그러면